할머니.
할머니, 여기다 이렇게 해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좀 흔들어줘. 잡수시고, 더 잡수고 싶으면 더 먹고.
할머니 파란 색깔 잘 어울리네. 파란 색깔 잘 어울려.
아, 여기가 앞치마가.
응. 애기 같고 예뻐. 송순이의 막국수 먹방. 할머니 왜 국수에 후호를 왜 불어? 뜨거운 칼국수도 아닌데? 어? 할머니 뜨겁지도 않은데 왜 후하고 왜 불었어? 칼국수? 어, 막국수에? 먹어요. 할머니 송순이의 ASMR 해봐.
맛있네. 그래서 먹어야지. 아, 찍지 마.
할머니한테 보내줄게. 만들어서. 할머니 나보고 맛있게 깨물어 먹어봐. 빨리 맛있게 깨물어 봐봐. 어떠유? 어떠유?
야, 이거 매워서 못 먹어? 요렇게 뒤집어.
인형 뽑기도 흔들어, 할머니.
손을 뒤집어. 손을 뒤집어. 이렇게.
인형 뽑기도 흔들어.
그렇지.
인형 뽑기 어디 갔어?
인형 뽑기 여기 있어. 가만히 있어봐.
손에 차고 있어야지, 왜?
무겁다고 뺐어.
거기 항상 간식 넣어놓고 다녀. 살짝 빼, 살짝만.
간식 넣어가지고
됐어, 어.
심심할 때 간식 꺼내 먹기 가방.
자, 요거를 흔들어, 이렇게. 요렇게 잡고서 흔들어 주세요.
멍멍 해줘야지.
멍멍해.
<laughs> 멍멍 해야지. 얼굴을 보여주고 이렇게 해야지. 멍멍 해야지.
여기도 갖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뭐.
어, 멍멍 해줘, 할머니. 멍멍 해야지, 보고.
멍멍 해봐.
빨리 멍멍 해야지. 걔가 앓고 있네. 크게 멍멍 해야지.
그냥 이거 빼, 다 빼.
나는 얘네가 이렇게 가정 꾸리고 살아서 너무 좋아.
야, 이거 알지? 이거 줘봐봐. 이게 덜 섞였어. 줘봐봐. 줘봐봐. 섞였어. 줘봐봐. 이걸 더 섞이라고.
안 먹어.
아, 줘보라고.
너 건 못 잘라. 이 테두리만 집에 가서 잘라. 이거 별로 안 돼. 가서 잘라서.
밑에다가 이렇게 얼굴 밑에다가. 자,
응, 닮았네.
내가 그렸어.
<laughs> 닮았네. 할머니 닮았네. 그러고 있으니까. 응? 누가 그랬슈?
말을 해.
누가 그랬슈?
종순이가 그랬어?
<laughs> 뭐라고?
종순이가 그랬다고.
뜨거. 오음이 뜨거라.